이 주변 어디서 태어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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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들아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아, 여기 저기다,
놀래라!
여기 여기
저기다, 저기다.
아, 놀래라!
여기 여기 여기.
얘들아, 보고 싶었어!
국정, 국정원입니다!
국장님이다.
에프비아이입니다.
국정원이에요!
가자.
무서우니까 앞에 서줘.
그래, 나와.
왜 자꾸 그거 들고 다니는데?
아니,
<laughs> 암행어사 출두요.
<laughs>
여기 말한 거야, 얘들아, 여기.
우와, 뭐야?
우와.
아, 여기 맞아. 여기로 가야 돼. 여기 가면 다음이야.
까마톤데?
다 같이 가야 돼.
아, 그래?
가야 돼. 앞에 안 보여.
어, 가진다.
어, 아, 그러네.
어, 진짜네? 어.
왜?
으.
벌, 벌써 무서워요.
존내 무서운데요? 야, 잠시만!
벌써 무서워요.
야, 야! 보여! 보여줘, 빨리.
<laughs> 국정원이에요.
너 누구야? 너 누구야?
국정원입니다. <laughs>
너 옥수수. 너 누구야? 너 도현이. 너.
아니야, 여기 구석, 구석에, 구석에 있는 게 나야. 구석에 있는 게 옥수수야. 왜 다 구석에 있는 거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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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laugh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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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왜 다 쓰레기 봉투 입고 있는 거야? 음식물 쓰레기 봉투?
아니 뭐라는 거야? 나 이거 세트장에서 봤어.
아니야, 방, 이거 그거야. 방사능. 이거 뭐 안 되던데? 뭐,
이거 맞는데.
어, 이거 된다.
그, 가짜 있나 보다, 여기.
뭔데? 어, 이거 찾아야 되네. 가자.
가짜 있나 봐. 모두를 믿지 말랬어. 그들을
어.
어?
믿지 말랬어.
뭐라고?
가짜가 존재한대.
그들을 믿지 말랬어.
문.
얘들아, 존나 무서운데 어떡함?
너도.
나, 나도. 노, 노래 틀고 하면 안 되겠지?
어, 절대 안 되지.
<laughs>
어!
왜?
에, 왜 내가 문연 소리야?
열었어!
내가 문연 소리야.
아이씨.
내가 문연 소리야.
벽으로 붙어서 와, 다. 아, 저희 왜 주차장에다가 이걸 저희를 박아두시고 다들 어디 가신 거예요?
와, 나 앞으로 주차장 못 갈 듯.
그니까.
어우, 찰박찰박거려.
어, 뭐야. 야, 잠시만. 여기 힌트 있어.
어?
뭐, 뭐 어디?
비상구인데? 어?
여기.
아, excuse me 안 보여요?
똑똑한 사람이 봐라.
여농아, 네가 봐라. 아, 이거 색깔!
응.
이거 초록?
아! 아! 초록, 초록 일, 파랑 하나, 빨강 둘.
빨강 둘.
아까 거기 가서 치는 건가?
어.
어. 일. 안 보여요.
초록 일, 빨강 하나, 파랑 둘.
누가 해봐. 이거 뭐임?
초록, 아, 아닌데?
초록이 아니잖아. 빨강 하나, 파랑.
빨강 하나, 파랑 둘.
빨강 하나, 파랑 둘, 초록 일. 빨강 하나, 파랑 둘. 응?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차 전체를 봐야 되는 걸 수도.
아, 그런가 보다.
아.
주차장에 있는 거.
에라이.
에라이씨.
이거 오른쪽, 오른쪽 갔으니까 왼쪽으로 가자. 어디 가, 얘들아?
어, 이거 어떻게 나가?
방해하지 말고.
어?
그거 그냥, 그냥 나오면 되는데?
안 나가죠?
F 눌러.
아, 됐다. 혹시 좌석의 개수수?
에이, 설마.
그건 아닐 듯. 파란색. 차 모양이 다르거든?
아! 아, 나 알았어.
뭔데?
유레카.
이거 그 이거
뭐.
이거 자체가 그거야. 그거 피- 키패드 판이야, 이거. 이거 뭐니 주차장 이거 수가.
아. 아!
아, 나 설명이 안 돼.
어?
설명이 안 돼.
그래, 가서 네가 입력해보면 될 것 같아.
어? 네가 해라 그냥. <laughs>
가자.
나 아니면 어떡해?
아니, 아닌
아닌 거지.
아니면 뭐 아쉬운 거지.
거지 뭐.
아니면 뭐 여기서 탈출 못하는 거지.
어떻게 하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닌 것 같아?
저 조, 조작을 어, 맞, 맞는 것 같았는데 색깔이.
아, 나 뭔 말인지 알겠어.
봐.
어, 근데 응?
뭐임?
그니까. <laughs> 나 키패드가 이렇게 생겼는지 몰랐네.
어, 그, 어, 어, 근데 이렇게, 응? 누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 전혀 모르겠군.
다시 보자.
<laughs> 멍청이들 과연 할 수 있...
칼칼칼. 다시 하러 가자. 다시 보러 가자.
<laughs> 깔깔깔.
모르겠군.
음. 에.
해.
뭐임?
<laughs> 뭐임?
<laughs>
근데 그 노란색은 뭘까?
그니까.
그니까.
노란색 우리 아니야?
우리 넷? 어, 진짜 그건가? 노랑 넷, 초록 하나, 빨강 둘, 파랑 하나? 아, 그럼 숫자가 안 맞던데?
어, 숫자가 안 맞아.
뭘까?
역함? 우리 개똥멍청이.
진짜 모르겠어.
그니까 우리 너무 개똥멍청인데 어떡함?
야, 가서 될 때까지 찍자. 가자. Let's go.
미쳤나봐.
아니야, 기다려봐.
<laughs>
아, 아니야? 응.
다시 들어와.
어?
뭐야?
어, 나 꼈어, 꼈어. 어, 뭐야, 나, 나 뭐, 뭐, 꼈어, 꼈어.
언니 이거 봐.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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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굴, 개굴, 개굴. 갸웃, 갸웃.
<laughs> 갸웃? 근데 갸웃은 이게 안 보여.
그니까 갸웃. 아니야, 묘하게 몸을 구부려 옆으로.
갸웃,
아닌가? 기분 탓인가?
갸웃.
<laughs>
수수 저기서 머리 쓰고 있어.
우리는
우리는 갸웃.
갸웃. <laughs> 아니 진짜 뭔 개소리지 이게?
우짜짜. 그니까 아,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어, 어, 됐다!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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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막, 막 눌, 막, 막 눌렀더니 됐어.
뭐, 우와.
같이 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왜 됐지?
일단 아무튼, 아무튼 뭔가 됨.
왜 됐, 왜 됐지?
일단 됐음.
<laughs> 왜, 왜, 왜 됐지?
일단 멍청이 일 위 해냄. <laughs>
가자. 멍청이 일은 나야.
아, 그러면 누가 이 할래? 생일 순으로 하자.
여농이지. 멍청이 삼 위 해냄. 가자.
제가 삼 위죠. <laughs>
아, 그래?
네, 제가 살게요. 아유, 정말. 제가 살게요.
생일 막내예요.
아하.
어, 키다.
아, F지?
키 얻었어.
키? 어디? 너?
어, 어, 키를 얻었는데, 키가 사라졌다?
연, 너? 어. 인벤토, 아, 그거 아마 공용이라서 그럴걸?
아, 그래?
아, 나처럼 그거 같다.
키를 얻었어.
아무튼 잠긴 문을 열 수 있다. 키 내가 한 챙겼어. 어?
음.
어, 쉣!
여기 또 있다.
왜?
근데 어디 근데 어디
아무튼, 야, 아니, 나 옷장 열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화면 뜨면서, 그, 아무튼, 어.
어, 어, 저기 뭐야, 앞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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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앞에 이상한 거 봤어!
뭐 있어?
야, 이상한 거 봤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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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한 거 봤어! 이상한 거 봤어!
뭔데 뭔데 뭔데?
뭘 봤어?
<laughs> 뭔데?
뭘 봤어?
아니, 뭐가 있었는데?
<laughs>
뭐 있었어?
길다란 뭔가가 있었어.
아니, 뭐가?
거대한 뭔가가 있었다고.
어디에?
생명체가 있었다고.
저 앞에.
저 앞에 어딘데?
문 밖에.
문 밖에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나 정신력 떨어짐! 이상한 화면 봄.
근데 가 가 가 가.
뭐 없는데 이제 가자.
먼저 가.
아 아.
어?
달렸다, 달렸다, 빨리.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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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 아! 뭐야, 누가 달려가는데? 뭐야? 어, 잡아먹혔다.
야, 왜 세 명뿐, 왜 세 명뿐이야?
뭐임아, 야, 하나 어딨어? 하나 없어! 하나 어디 갔어?
저기 잡아먹혔잖아.
어?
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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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너 누구야? 누구야? 온다고?
오고 있었어.
뭐가 와?
뭐가 오고 있었어.
뭐야?
우리처럼 한 사람의, 어, 어, 씨발.
으아! 씨발.
와, 여농이 시체다.
어디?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어디? 안 보여, 얘들아.
저기.
아니, 안 보인다고.
저 노란 거.
내가 창문이 안 보여.
아.
아. 어.
저기 아몬드 워터 공짜.
어! 소리 들려.
우와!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옷장에서 났어요! 옷장에서 났어요.
<laughs> 여기서 못 나가겠어. <laughs>
<laughs> 나도 안 나가겠어.
연호이 지금 그럼 어떻게 보여, 화면?
나 지금 님들 화면.
아, 그래?
아, 리썰처럼 그런 거구나.
누가 나가?
씨발!
언니.
왜?
헐!
어디! 어디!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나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진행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나가긴 해야 돼. 근데 어디로 나가냐? 우리 나가서 저쪽 방으로 들어가자.
저기 앞에 문, 문 있는데.
저기 보여?
보여.
여기서 왼쪽에 바로 문 있는 거? 저기로 들어가는 거 알았지?
이 침착하게 한 명씩 가야 된다.
나부터 갈게. 저 졸라 멀리 있거든?
어! 저, 아, 그거 마셔야 돼요.
저 내 시체에 워터 있어.
얘들아 빨리 와.
나왔어! 시발오다! 시발오다! 와! 바로 앞에 있어!
와!
와! 미쳤다!
아, 후아 여기 있네. <laughs>
어!
야, 들어온 사람 누구야? 지금 열고 있는 거.
나.
어!
너야? 큐아는?
그 그 그 방에
나 아직 거기.
아.
있어.
나 아몬드 마시는데 님들 갔어.
<laughs>
<laughs>
어, 이거 열 수 있는 거 아님?
어, 이거 열쇠로 열어야 된다. 언니 열쇠 있어?
어, 나 열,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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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 나, 나 있어, 나 있어.
아, 하나 모자래. 어, 있다.
응?
열었어?
아니? 뭘 열어?
이거, 이거, 열쇠. F 눌러봐.
아유, 눈부시. 안 되는데요?
아, 공용이었나 보다. 우리 세 개밖에 못 발견했나 봐.
아, 씨발. 허, 나가야 된다는 거잖아.
씨발.
<laughs> 여농이가 열쇠 하나 있지 않음?
아니, 없어.
아니, 그 공용 아니야?
연다?
미친.
왜?
앞에.
좀 뭐 못 들어오지 않을까?
휴아야, 개 뛰어오면 되거든? 우리가 문,
아니야, 얘 바로 앞에 있어.
아니 문 앞에 바로 문 아니 문 앞에 있어.
너네?
어.
너?
너, 너네?
어, 나.
창문으로 슬쩍 볼 수 있잖아.
여긴 창문이 없어서 못 봐줘.
거기는. 여기 창문이 없어!
미안해.
야, 이거 벽 투시도 안 돼서 내가 나도 못 봐줘.
가는 거 같긴 한데.
야, 세 개가 아니라 열쇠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어디?
아, 여기 채웠구나.
그거 내가 꽂은 거야.
아.
어.
문 열어놓을래?
기다려봐.
열 개?
열어봐. 어.
열었어.
가자. 어, 없는데? 어디 없네.
<laughs>
와, 씨.
아, 너 열, 너 열쇠 없어.
으아! 뭔 소리야!
어! 어! 나 열 수 없는데?
그니까 우리 열쇠 하나 찾으러 나가야 돼, 미친.
이거 열쇠 공용이었음.
아이씨. <laughs> 내 화면 봐봐, 여농아.
보고 있어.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 개재밌음.
<laughs> 졸라 빨라, 미친 새끼.
<laughs> 야, 이거 강심장 하나 있어야지.
아니, 나는 갈 수 있거든. 근데 내가 가고 나면 너희 둘이 남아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laughs>
아니, 근데 문제는 그거임. 그, 다른 방이 어디 있는지 몰라.
그니까.
그니까.
<laughs>
우리, 우리 좀 더 공부해서 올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린 할 수 있어. 연다.
이제 존나 멀리 있거든? 오른쪽? 아, 씨발, 두 마리인데? 왜 두 마리?
미친.
어?
뭐라고?
두 마리라고?
어? 어?
으, 손 보였어.
왜 두 마리지?
왜 두 마리지? 여농아, 너 설마 되어버린 거니?
연어 설마.
이거
너 설마 <laughs> 되어버린 거야?
우와.
지르자.
미친, 저기 있다.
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는데 이제 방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 야, 그냥 우리 세 명이서 우르르 개 달려볼래? 그럴까?
어디로?
여기 맞은편에 쭉 가면은 방이 하나 있긴 해.
쭉 가라고?
어, 여기서 문 열고 그냥 앞으로 존나 직진하면 되거든? 내가 말, 그니까 좀 빨라.
근데 쟤네 좀 빨라.
내가 가자고 하면 가는 거야.
어, 나 뒤졌어.
문을 열고. 씨발.
씨발, 바로 앞에 있는데요? <laughs>
<laughs> 나, 나, 나 정신력. <laughs>
<laughs> 아, 아, 아몬드 없는데.
나 있어, 나 있어. 이게, 이게 마지막 캔이야.
아, 개웃겨.
<laughs> 아, 요즘 힘드네요.
자, 다시 문을 열고.
어이, 씨발, 두 명인데. <laughs>
<laughs> 이거, 이거 굉장히, 오!
집에 가, 이 자식들아!
힘드네, 가!
자, 다시.
어, 뭐야! 아, 나 정신력 깎임.
왜? 왜?
아몬드 있어?
아몬드 있어.
문을 열고.
뭐야, 내 아몬드 어디 갔어?
어?
야, 없어.
나 아몬드를, 아, 버려졌네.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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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오잖아, 오잖아, 바로! 야!
야, 왜 밖에 있음? <laughs> 얘들아, 너네 어디야?
누구야?
아까 그 방. 아까 그 방.
누구야? 국정원입니다. 누구야?
너네 둘밖에 안 남았어. 뭔 소리야. <laughs>
<laughs> 조졌다.
아니, 개웃기네.
조졌다.
아. 어, 얘들아, 차라리 거기서 그 연어의 시체 있는 쪽에 방 있지 않아?
어디?
저 힘이 꾸리한 거?
<laughs>
저, 저 끝에?
내가, 내가 저 에임 두고 있는 거?
아니, 아니. 어, 저기서 그 <clears throat> 저기서 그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른쪽?
어?
아무튼 가봐.
나 왜 안 보이냐?
내 시체에 워터도 있어.
여농이 시체 가서 아몬드 그거 가져오라고?
할 수 있어, 너?
아니, 아몬드도 가져오는 것도 가져오는 건데 저기에 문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와야 되거든?
아니. 아, 그래?
응. 아무튼 가봐.
<laughs>
가자. <laughs> 가자! 뒤에 있어, 뒤에. 야, 걔 뛰어온다! 걔 뛰어온다!
<laughs> 전화 용감해.
아, 너는, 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간다, 니 쪽으로! 어, 멋진! 내 앞에 있음.
<laughs> 휴아 개 용감해. 야, 근데 여기 우리 왔던 데 아님?
맞아, 여기 왔던 데야.
맞아, 왔던데요.
내, 내, 내 앞에 있는데? 내 앞에 있는데?
<laughs>
좆됐는데? 어떡하지? 저, 좆됐는데? 어휴, 성큼성큼 걸어오시는데?
야, 너도 저쪽으로 개 뛰어야 돼.
야, 존나 와. 내가 문 열어놓을게.
어, 가야 돼, 가야 돼.
미친. 너 어디 있어, 효아야?
그냥 끄트머리를 쭉 오면 돼.
그냥 그쪽으로 직진하면 돼. 내가 알려줄게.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마음 먹었을 때 지금이야.
잠깐만.
뛰어! 졸라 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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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정신력 없어!
아몬드 밀크 마셔. 안 주웠어?
없어!
<laughs> 뭐라고 미야야 주워가야 돼.
어, 못 주웠어!
미친, 나 왔는데! 야, 나 왔는데!
<laughs> 얘들아, 근데 여기로 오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
<laughs> 그니까. 다시 저쪽으로 가서 아몬드 주워야 되는데.
맞아. 그니까 어 가자.
일단 가자. 진짜
어차피 저기로 가야 돼. 얘들아, 둘 다 와.
여농의 시체가 어디 있었지?
저 앞에.
거기. 어.
아, 좋아, 저 있네.
그걸 켜야 될까?
<laughs> 국정원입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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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봐. 야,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내가 옆에 봐줄게.
아무튼 그 차다.
먹었어, 먹었어?
내가 먹어야 된다니까? <laughs>
아, 그래.
버려, 미친.
<laughs> 버리래. 자. 밑에 떨궜어.
앱.
괴물 안 보이거든? 먹었어?
어.
괴물 지금 안 보여.
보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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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보여? 온다, 온다! 뛰어, 뛰어, 뛰어! <laughs> 미안해, 너 거기서 나가면 안 돼.
미아야.
너 거기서 나가면 안 돼. 거기 딱 앞에 있거든? 너 거기서 나가면 죽어.
와!
<laughs> 거기, 거기 딱 그쪽에 있었어. 어, 지금 없다.
어, 들어가! 들어가!
얘 혼자 뒤에!
들어가!
<laughs>
<laughs>
야, 근데 휴아야, 너도 결국 미아 있는 데로 와야 돼. 다시 일로 와서 어, 다시 가야 돼.
그것도 맞긴 해.
가자.
<laughs> 그래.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죽, 죽는 것보다 더, 하- 죽, 죽기밖에 더 하겠냐.
야, 죽는 거 별로 안 무섭더라.
중국어 안 무섭다고?
<laughs> 죽는 거 별로 안 무섭.
빨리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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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꾸액 하고 죽어.
꾸액! 나 만난 거 꾸액!
<laughs> 꾸액.
<laughs> 됐다! <laughs>
야, 이거 좀 고르고 그 이번에는 이번에는 거기서 나가가지고 직진하는 거야, 알았지?
신호를 밝혀라.
오른쪽으로 직진. 가자.
오른쪽 여기?
어, 이씨, 씨.
왜?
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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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아이씨.
가. 저 희, 하얀 쪽에 괴물 있다 지금.
하얀 쪽에?
오, 있다.
응, 거기.
오, 좆됐다. 오, 좆됐다, 좆됐다,
<laughs>
야, 여기 문 뒤에 숨어있는 게 어딨어!
어, 잠시만!
와, 여기 있네.
와, 문 뒤에 숨어있는 게 어딨어!
야, 씨, 야, 다시 시작한다.
와, 부활했다.
아, 진짜.
어, 야, 우리, 우리 인벤토리.
아, 우리 인벤토리.
야, 일단
아!
아, 아, 너무 머리 아파.
그래도 우리 얼추 알았으니까 빠르게 하자. 가자.
절대, 절대, 절대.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우리 한 번 죽어, 한 번씩 다 죽어봤잖아. 이제 덜 무섭지, 약간.
어, 손전등이다.
어, 쓸 사람 써.
아니, 무서운데.
나 괜찮아.
일단 챙겼어.
어, 어, 어. 딱 보아하니 나랑 연호이가 제일 먼저 죽을 것 같긴 해.
아, 일단 달리는 게.
자, 여기까지 왔지? 다시 저 방 문을 열어놓고. 아, 근데 이쪽, 이쪽 방을 우리가 봐야 되거든? 쟤네 괴물 있는? 한 명이 희생을 할게.
<laughs>
뭐라고?
내가 희생을 할게. 너네가 방으로 가, 알았지? 야, 씨발, 저거 짭, 짭 돌아다니다, 저거 짭.
미친, 짭이다.
우와, 짭이다.
어, 어.
나 쟤한테 죽었어.
아하.
오.
Excuse me 이러더라.
아, 야, 쟤네가, 쟤네가 우리 잡아먹고 변신한 거네.
아.
아까, 아까 너네 잡아먹혔을 때 변신했거든?
아.
아, 그래서 가짜를 조심하라 한 거구나. 우리끼리 서로 조심하라는 게 아니라 난 또 우리 사이에 스파이 있는 줄.
캬웃.
아,
<laughs>
<laughs> 저
됐냐고요.
아니에요. 저 국정원이에요.
아닙니다.
저 도연이에요. <laughs>
<laughs> 저 콩이에요.
네.
<laughs>
전수수예요. 가자, 일단은.
갈까?
몰라, 같이 다니고 한 명 죽으면 그냥 튀어.
일로 가.
<clears throat>
온다, 온다, 온다.
누가 오는데? 어머!
어, 그래.
우와! 우르르 끼끼.
네, 그.
와, excuse me 한 거 개 무섭다.
어!
이거 누구야?
존나, 존나 where am I?
나, 나 체리!
오, 언니 여기까지 왔네.
야, 나 존나 다른 방 왔어.
난 여기. <clears throat> 우리도 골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나 열쇠 먹었어.
미친!
어, 먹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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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 내 바로 앞에 괴물 있음.
아, 아. 나 후레쉬 두 개다, 이제.
얘들아, 아무튼 내가 키를 하나 먹었거든?
어.
아, 그러면은 할 수 있네?
그러면은 너네, 어, 하나 열 수 있을 거야.
됐어!
열었어?
열, 열었는데 뭐가 안 변했어.
그치, 왜냐면 하나, 어? 응? 뭐, 뭐?
나 열쇠 다 채웠는데?
씨발, 얘들아, 나 좆됐어. 여기 두 마리 다 있음.
왜? 뭐라고?
오프.
여동아, 내 화면이 보이니?
어, 이거 삼 인칭 시점이라서.
이게 오, 이게 off가
아, 이게 on인가?
그렇네. <laughs> 재밌다.
보이니?
온, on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on으로 해야 되는데?
어, 보여, 보여.
나 감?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가는 중.
준나 달려, 준나 달려.
언니, 오면은, 오면은, 오면은 닫을게.
가는 중.
다 왔어. 언니 맞지? 신원을 밝혀라.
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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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몸.
어우, 깜짝아.
<laughs> 이거 안 열려?
오, 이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돌아가, 지 맘대로.
그러면은 다 동시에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아.
아, 그래서 네 명이구나.
그, 그러면.
하나 하고 내가 바로 여기 할게. 하나 하고 여기 바로 할게.
자, 하나, 둘, 셋.
둘, 셋.
됐다!
어,
어,
어.
어, 됐다!
어, 됐다. 야, 씨. 얘들아, 보고 싶었어. 졸라 보고 싶었어, 미친.
아, 다들 신원을 밝히세요? 뭐야, 총, 총 쏘는 거야?
저 체리입니다. 아니,
아니.
아, 아니지.
손전등이야.
아, 손전등이지?
<laughs> 가자.
아, 놀래라. 이거 누구야?